이렇게 페어나 한번 영도 한번 시켜볼까?
영도.
나 근데 은근 잘할 수도 있어. 야 가능할 수도 있어. 나 하도 그마들이랑 떠갖고 나 다이아랑 다이아까지 이겨놔.
힐.
존나 웃기지 않음?
오케이.
쉣.
어, 나 제가 꼴찌 했잖아요.
딜댐. 아니 나 근데 위도우 꽤 잘 쏜다 그랬어 사람들.
꽤.
어 꽤 잘 쏜다 그랬어. 브론즈 치고. 아 뭐 잘해서 문제지.
예?
음. 됐다.
자, 파이팅!
나 바로 시작하는데 씨발.
네, 화이팅!
예.
화이팅!
없다. 네.
자, 자, 인형님, 자, 위도, 위도 드시고요.
그러면 제가 힐러 할게.
어 하긴 내가 언제 이거 해보겠냐.
토리온이 딜러 하세요.
골드 아니면 내가 해볼 자리가 없긴 하겠다.
영도 유튜브각 가자. 영도 캐리 좀요.
자, 과연 영도 얼마나 큰 반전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는
얼마나 잘할까?
됐다.
가운데.
딜 필요하다.
자, 상대는 골드.
빡게매라.
자, 골드 상대로 과연 실버 영도가 얼마나 해낼지.
야, 우리 호가 다 잡는다.
나!
아.
호필.
영조 빨리 하나만 따줘.
오, 땄어, 땄어.
나이스.
잡았다 하나.
오, 오른쪽.
오, 빠짐.
오케이.
오, 인형!
나이스!
겐지, 겐지.
나이스!
오, 영도.
등비코! 이거 뭐야?
<laughs>
인형 이거 쓰지 않을까요, 이거?
아이.
어? 들어가겠다.
영상 저격수 가나요? 입구 컷.
영스, 영스, 영스.
야, 야, 야. 아니, 영산이래.
네!
<laughs>
야, 아.
영산이 아니라 염산인데, 염산?
하는 거야, 막?
뭐해!
이길래.
영조 힘내!
아니 씨발 살린다고!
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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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라.
아, 나 두 번 죽였어.
세라, 세라, 세라. 게임 터진다, 게임 터진다, 게임 터진다.
도망가, 도망가자.
빼빼빼빼빼빼. 약간 천천히 이거. 이속, 아, 이거 힐 키고 있어요.
야, 개잘 찍었다, 이거. 뻥.
와우.
나이스. 이속 끌게, 이속 끌게, 다 죽여, 다
대박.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죽여.
나이스.
나이스.
됐다.
예.
진짜로.
와, 적패캐 나왔다. 진짜 적패, 진짜, 진짜 적패일지, 다른 의미로 적패일지는 봐야 알겠지.
아, 영피스트. 오씨.
나, 나 원보라. 오늘 주먹 맛을 보여주마.
아.
어, 왼쪽, 왼쪽.
몇개 올려, 몇 개, 몇 개, 몇 개, 몇 개 넘어가.
찍어줄게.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나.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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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밀어주고.
하나, 하나, 하나. 모이라 씨 빠지.
윈상원, 윈상원, 윈상원.
오케이. 끝내줘. 죽여.
<clears throat>
오늘 영피스트의 암살 기대합니다. 이제 여기 못 넘어요.
갑니다.
자, 한번 보여줘야지, 한번
영피스트는 항상 적진에 있어야 돼.
맞아, 맞아.
보여줘야지.
나만 믿어.
암살 당하는 거임.
영피스트 보여주는 부분.
오!
나이스!
오!
영피스트 집중켜!
어, 뭐야?
오케이.
아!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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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나이스.
나이스.
어.
그렇지.
선수비가 좋은데.
나오나?
방금 들었어요.
밀어버렸.
자,
또 위에 있나봐.
이 층에 위도우.
어우, 에임이 아픈데?
나이스. 됐다.
나 공원이다.
때리. 오, 튀어, 튀어.
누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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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필이 안 맞노.
이거 상대 분피, 분피를 바꾸기 위한 전략.
어딜 가?
와, 사기네.
와, 이걸? 너무 잔인합니다.
이건 근데 뽕겐지 분피 우클릭 좀 죽거든요?
와우.
조심해야 돼요.
오케이.
나이스.
둠. 이거 둠.
살려줘.
어, 온다, 온다.
뭐 나온다.
나이스.
어, 어떡해, 뭔가. 마음이 아픈데.
아, 나 뒤에 자고 있는데 아무도 안 때려, 나를.
<laughs> 힐 밴이다, 힐 밴.
근데 호텔방에 호텔방에 안 와.
하네.
나이스.
아! 어.
잡아라.
아, 존나 잘 들어, 아나.
나이스.
나이스.
이게 뭐야.
근데 이거 사실 근데 딱히 상관없겠. 오히려 더 안 좋을 수도 있어, 오히려. 못 먹을 수도 있어.
어, 불쌍하다.
맞아.
야, 야, 뭐야, 뭐야, 뭐야.
아,
어어어, 이걸?
뭐야,
야, 또 영상감 만들어주려고 또 이거 난리 났네.
이걸 또
레전드네.
아, 나 뭐해.
이렇게?
나 뭐해.
야, 상대 전략이 있는데?
난 위도가 있는지도 몰랐어.
메이를 넣네?
이게?
아, 근데 메이가 있는지도 모르. 있네.
와우, 야, 개 무서워.
얘 빙고 주고, 빙고 주고.
이 층에 위도우.
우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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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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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다이피, 오른쪽 다이피. 오른쪽 끌 없어. 나는 끌 빠는 거 없어.
야, 줬어!
뭐야, 이거 막았어?
와, 저걸 막네.
아, 야, 오른쪽, 오른쪽. 못 일어나, 오른쪽 못
뺐다.
위도우 정면 이 층.
일어나.
아이고.
야, 상대 라인 잘하는데?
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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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라.
이 사람.
와, 이걸 끄네.
다 죽는다. 다시 가자.
나 죽었다, 나 죽었다.
<laughs> 영윤아.
야, 상대 고수인데?
<laughs>
이거 못 들어? 이거?
근데 개고수인데?
어, 이걸?
마이너스 뚫음.
괜찮았어. 어케아노,
원래
이거 초월이.
어쩌노.
아, 나, 나, 나 자리야 공있어, 자리야 공있어.
카메라였던 거야. 나이스.
그냥 공부 틀고 얘네 이거 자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자탄 박아버려요. 통할게요.
뭐야, 얘.
여기 초월 몇 떠? 뭐야?
갈게, 그냥. 끝났다, 게임.
뭐야?
아, 당했.
와.
어, 뭐야?
야, 난, 나, 나만 안 죽으면 돼.
어?
어?
이걸?
어, 못 살렸는데?
<laughs> 아니, 몰랐어.
병신아.
상대 모르네.
아니 이걸?
졌다. 맞도
어, 졌어?
상대 졌다.
싸움 졌다.
호그 가자, 호그 좀. 나 지금 곧, 곧,
야, 뭔가 좀 느낌 더러운데.
주세요. 아,
아, 진짜 할 거야.
나이스. 한명 잡은 것 같다.
야, 한 명 땄어. <laughs> 야, 느낌 쎄하다 이거.
구십육 퍼센트, 구십. 와, 잘하는데?
민지 고고?
나 구십.
아니, 아. 에다가 그래. 이건 느낌 레전드?
어?
뭔가 이상하다.
진짜?
어?
어, 근데 이상한데? 깨요, 그냥?
너 필이야.
아, 돌아가지고 아까 다 늦은
돌아 돌아 돌아야 돼. 메이 뭐야?
뭐야, 이거, 야, 야, 야.
쫄국인데?
메이 재웠다.
위도 필. 위도 일 층, 위도 일 층.
어, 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다이브, 다이브 하면서 호응 가는.
방금, 어떡한테.
우리 윈선 살려.
야, 뭐야?
아, 근데 그냥 잠깐 안에 이상해, 저기.
와, 나 진짜 미치겠네.
존나 잘해.
야, 뭐야? 야!
어, 저떻게 된
어, 뭐야.
예.
거야?
맞게.
아니, 근데 저기 아나 진짜 이상해졌네.
뭐야?
아까 전에.
야, 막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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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턴. 진짜 큰일 났다.
야, 야, 진짜, 진짜.
기다려봐, 나 모이라 해야겠다.
아, 저 궁 있으니까 이거, 이거 상대 초월 있네.
내가, 나, 내가 먼저, 내가 시야 먹어줄게.
이거 초월 무조건 있어요. 메이 죽었어.
오른쪽 와서 어그로 끌게요.
야, 끌려야 돼, 끌려야 돼, 끌려야 돼.
벽 빠지고,
위로 왜 이렇게 잘 쏘냐?
아, 제발, 나
뭐야?
버티면서 할 수 있나, 이거? 메이 벽 빠지고.
아나 필, 아나 필.
아!
알았다, 알았다.
와!
진짜 홀딩해야 돼요, 홀딩해야 돼.
어?
레전드!
뭐야!
진짜 레전드!
아니, 야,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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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야, 이거
아,
이러고 갈게.
실화임?
몰라, 몰라, 몰라.
나이스!
야, 할 수 있어. We can do it. We can do it.
아직 몰라, 아직 몰라!
더 다룰게, 더 다룰게,
We can do it. We can do it.
좋아.
예.
나이스!
와.
와!
좋아.
야. <laughs>
와, 레전드!
와.
아니,
진짜 레전드!
이걸 비비네.
야, 이거, 야, 이거, 이게 유화각이다.
야, 흥미진진하다. 흥미진진했어.
아.
이거 레아 유화각이다.
야나가 아니었네.
아, 야나 아니었네.
와, 이걸 비비네. 어, 미쳤어.
상대 강하네. 갑자기 게임을 하면서 이제 한 단계 진화된 건가?
강하다. 그러니까 성, 성장형,
그 진짜 개 잘해줬는데, 뭐지?
그러니까, 존나 갑자기 개 잘하네.
성, 성장형 팀이네, 성장형.
나 위도우한테 세 번 따, 세 번 따였어.
놀랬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구야.
아이고, 드디어.
이제
드디어 끝났다. 다들.
생각없네, 이게.
자, 악마를 보시죠.
사기캐.
악마. 응.
음, 악마.
와.
와, 역겨워.
오우 씨.
와, 진짜 똑같게 나온다.
자, 고생 많으셨어요. 다들 이제 식, 다들 이제 식사하러 가세요.
근데 이거
수고하셨어요.
맞다.
예.
다들 수고했다는.
식사하고 자러 가죠.